네, 나솔사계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나솔사계는 별로 재미가 없었어요. 재미가 없었지만 남자들의 데이트 선택에서 5기 정수님이 선택을 포기했습니다. 15 순자랑 18 정숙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었죠. 하지만 뭐 데이트를 하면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그러니까 데이트 선택을 포기하는 제가 5기 정수는 지난주에 리뷰했으니까 똑같은 얘기 하는 것 같아서 그냥 말씀 안 드릴게요. 그냥 그 영상 보시면 되고, 오늘은 한번 이 15 순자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15 순자님은 제가 볼 때는 결혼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남자들이 이런 스타일의 여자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15기 때 그 영수님이 되게 좋아해 주셨거든요. 그런 남자를 사실 결혼했어야 돼요. 그런 남자랑. 자기를 저렇게 좋아해주는. 근데 30대 남자들이 굉장히 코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눈이 높은 게 아니고 코가 높아요. 30대 결혼 적령기에 웬만한 직장을 갖고 있는 남자들은 코가 높다. 그거는 이 결혼 정보 회사 유튜브 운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영상 보시면 딱 나옵니다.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순자님 같은 스타일의 여성분이 결혼하기 힘들다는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나솔사계부터 잠깐 정리하면은 5기 정수가 충격적인 데이트 선택을 포기하는 장면, 그런 게 나왔다. 근데 이 포기한 거를 15 순자님이 모르세요. 이걸 보면서 느낀 거는 이 15 순자는 굉장히 자존심이 센 여자입니다. 굉장히 자존심 세고 쳐다도 안 봤어요. 자기 선택 안 하니까 쳐다도 안 봤다. 결과를 모른다는 것 자체가 이미 좀 자존심이 굉장히 센 여자다. 그런 걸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자신을 서포트해줄 여자 찾고 있잖아요. 이 5기 정수님이. 그러니까 18 정수님한테 그런 느낌을 더 받은 거예요. 마지막 인터뷰에서 아, 차라리 15 순자한테는 그런 느낌을 못 받았다. 근데 이 5기 정수님이 전형적인 남자들의 마음이에요. 자신을 서포트해줄 수 있는 여자 찾는 거. 한 열에 한 여덟, 일곱, 여덟 명은 다 이런 마음입니다. 근데 이제 그 나이 얘기를 이제 대놓고 한 게 잘못이었지, 자기를 서포트해줄 수 있는 여자 찾는 거는, 자기가 배우자를 찾는 거에 있어서 30대 남자들은, 결혼 적령기 남자들은 필수 조건이다. 그냥 다 그렇게 생각 갖고 있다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15 순자님은 남자들이 결혼을 하고 싶어하는 스타일이 아니라는 거죠. 제가 다 5가지를 추려봤는데, 첫 번째는 가정적인 모습이 굉장히 부족해 보여요. 그런 모습이 안 보여. <laughs> 내가 이 여자랑 결혼하면 이 여자가 가정에 충실할 건지 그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그런 모습이 안 보인다는 거죠.
이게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남자들의 결혼 상대 조건 부동의 1위입니다. 부동의 1위. 그래서 남자들이 보통 엄마랑 비슷한 느낌이 나는 여자, 아니면 엄마랑 좀 닮은 여자들을 좋아하는 이유가 엄마는 나를 잘 챙겨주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라는 동물이 그래요. 자기를 잘 챙겨주고, 자기를 사랑해주고, 그런 느낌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포근한 느낌이 있어야 돼요. 엄마처럼 포근한 느낌이 있던가, 아니면 되게 싹싹하던가, 잘 챙겨주는 여자던가. 그러니까 두 번째랑 거의 비슷한데, 이 생활력이 강한 여자. 1번과 비슷합니다. 가정적인 모습, 생활력이 강하다. 근데 조금 다른 점은 뭐냐면, 비슷한 맥락이지만 생활력이 강한 거에는 사치스러움이 포함이 돼요. 그러니까 사치스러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생활력이 강한 사람은 사치스럽지가 않다. 근데 15순자 보면은 꾸미는 거 좋아하고 이쁘게 꾸미고 이런 모습에서 굉장히 사치 부릴 것 같은, 인스타 가보시면 됩니다. <laughs> 그런 모습에서 이 1번과 2번이 가장 크죠. 이런 점에서 이 여자를 선택 안 한다. 아니, 가정에 충실해야 될 여자가 맨날 이쁘게 꾸미고 밖에 나가 놀고 <laughs> 그러면 되겠습니까? 그러면 안 되죠. 아니면 비슷한 스타일의 남자를 만나던가. 막 되게 인스타 엄청 열심히 하는 관종의 남자도 있잖아요. 자기 자신을 꾸미는데. <laughs> 근데 그런 남자가 15 순자님이 선택을 할까요? <laughs> 서로 그러면 안 돼요. 혼자 살아야지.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굉장히 밀당을 하세요. 15 순자님이. 이 30개 결혼 적령기 남자들은 자신을 굽히면서까지 여자를 만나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서로 마음이 맞고 잘 맞는 행복한 미래를 같이 그려나갈 여자를 선택하지 밀당하는 여자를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15 순자님이 막 이 남자 저 남자 알아보는 남미새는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혼자서 좀 밀당을 한다. 이런 모습에서 자존심이 좀 센 여자다 이런 게 느껴지거든요. 왜냐면은 이 15 순자님이 아직 착각하고 계시는 게 많아요. 30대 남자들은요, 결혼시장에서 <laughs> 자기가 여성보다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15 순자님 지금 보시면 92년생이에요. 서울 살고 계시고 제조회사 경영기획팀에 근무하고 계시는데, 그러니까 나이가 이제 결혼 적령기고 35세가 넘어가기 전에 결혼을 해야 좋습니다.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죠. 직업은 평범해요. 그리고 생긴 것도 이쁘게 생겼고 몸매도 좋은 것 같고 리액션이 좋다. 이런 장점이 되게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밀당하는 모습에서 남자들이 굉장히 싫어한다. 왜 남자들도 30대가 되면은 자기 좋다는 여자가 좋지. 막 절세미인이 아니잖아요. 이 15 순자님이. 약간 성형미인, 굳이 따지자면 성형미인 쪽에 속하죠. 근데 이게 15기 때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이분이.
그러니까 그런 거를 모르는 것 같아요. 아니면 결혼 생각이 별로 없던지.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공주과 스타일이라는 건데, 공주라는 표현을 좋아하고 대접받는 걸 좋아하고 예쁨 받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게 공통적인 사실인데, 공통적인 여성분들의 사항인데, 15순자님이 굉장히 그런 티가 나는 공주과라는 거죠. 예쁘게 생겼고 몸매 좋고 스타일 좋아요. 근데 이제 공주과 스타일인 게 결정적인 흠이라는 거는, 남자들은 이 대접받고자 하는 여자, 아니면 자기를 공주라고 생각하는 여자, 내가 챙겨줘야 될 것 같은 여자를 안 좋아한다는 겁니다. 공주가 이거잖아요. <laughs> 공주과 스타일이 대접받으려고 그러고, 자기를 공주라고 생각하고 내가 챙겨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여자들을 남자들이 별로 안 좋아한다. 그 결혼 상대를 절대 선택하지 않는다. 이 15순자님이 남자를 챙겨줘야 되는 부분은 그 5기 정수님한테 비타민 주는 거밖에 없었습니다. <laughs> 15기 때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이런 모습이 있었는지. 그리고 5기 정수님하고 데이트할 때 자신을 예뻐해줄, 나를 예뻐해줄 수 있는 남자가 좋다 그랬어요. 근데 남자들은 보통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를 다 이뻐합니다. 이뻐하지만 단순하게 뭐 외모나 몸매를 갖고 그렇게 막 결혼 상대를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15순자님은 약간 좀, 이 5번하고 같은데 본인 잘난 맛에 좀 사는 여자다. 자, 5기 정수님한 데이트에서 굳이 나를 안 좋아하는 남자는 자기도 별로라 그랬어요. 이런 마인드에서 이 15순자님을 보면 자존심이 강하고 엄청 막 결혼을 또 하고 싶어하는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사람 인스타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관종에다가 파리피플이야. 남자로서는 결혼 상대로서 그냥 피곤하고 부담스럽다. 이 15순자님의 장점은 리액션이 좋고, 근데 얼굴이 이쁜 편이에요. 중상위권이라고 보는데, 그래서 남자들이 처음에 관심을 갖지만 결혼 상대로서는 많이 부족하다. 남자들이 내가 돈을 잘 벌고 외모가 괜찮고 키도 크고 이러면은 나를 내조할 여자, 나를 내조할 아내, 또 내 아이를 키워줄 엄마로서의 모습, 그런 모습을 굉장히 중점적으로 봅니다. 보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모습이 안 보여요. <laughs> 15순자님은 본인 꾸미는 거에만 엄청 시간을 쓰고 신경 쓸 타입 같아 보이지. 그래서 정수님이 마지막에 아 그래도 정수님이 날 더 서포트해줄 것 같은 느낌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15순자님은 15기 때 자기를 되게 좋아해주는 영수님을 만났어야 돼요. 근데 이제 영수님을 안 만난 이유는 이제 술 때문인 것도 있겠지만 외모적인 부분도 있거든요. 이 15순자님은 외모를 봅니다. 남자 외모를 보는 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 15순자님이 자신의 위치를 알려드리자면 결혼 적령기예요. 딱 결혼 적령기지만 지금은 이제 이쁘장하게 생기고 몸매도 좋고 이쁘게 꾸며요. 꾸밀 줄 알아가지고 남자들이 처음에 관심을 받지만 이제 35세가 넘어가면 남자들이 안 쳐다봅니다. 이 정수님이 나이 얘기한 거를 그냥 간과하면 안 돼요. 나이 얘기했다는 거는 그러니까 예의가 없는 거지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남자들이 인식이 그렇다. 35세가 넘어가면 조금 아이 낳기 좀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굉장히 만연하다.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어요, 순자님은. 그리고 이분이 절세미인이 아니야. 그러니까 굳이 따지자면 성형미인이에요. 자연미인이 아니고 성형미인이고 관종에다가 공주과다. 남자들의 기피대상 1입니다. 남자들이 안 좋아해요. 예를 들면 잘생기고 돈 잘 버는데 15순자님처럼 자존심 세고 밀당하고 공주과 내가 챙겨줄 때 같은 여자를 왜 만나요, 남자들이? 절대 안 만나죠. 그러니까 15순자님은 결혼을 하려면 뭐 눈을 낮추던지 아니면 자기 자신을 바꾸던지 해야 되거든요. 결혼하기 굉장히 힘들어 보인다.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줄 알아야 돼요. 근데 그냥 혼자 사실 분이야, 제가 볼 때는. 그런 거 안 붙이고 나 싫다면 뭐 오지 마. 나도 너 별로야. 이런 마인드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근데 15순자님처럼 공주과에다가 챙김을 받으려는, 그러니까 외조를 받고 싶어하는 그런 여성분들은 어떻게 생겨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요렇게 생겨야 돼요. <laughs> 하트 시그널의 박지현 씨, 굉장히 청순하고 이쁘게 생기셨죠? 요분 16살 연상이랑 결혼했어요. 굉장히 좀 뭐, 무역? 무슨 뭐, 그 있는데, 무슨 제품인데, 무슨 허니 버터 아몬드인가? 그런 거 뭐 수출입하는 그런 무역 중개하시는 분이랑 결혼한 걸로 알고 있어요. 돈이 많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뭐 매출이 500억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아니면은 하트 시그널의 김지영. 제가 제일 좋아하는 외모예요. 제가 굉장히 추구하는 외모인데 굉장히 이쁘게 생기셨다. 그러니까 요런 외모면은 남자들이 데려갑니다. 돈 많은 남자들이 데려가요. 이쁘니까. <laughs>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인플루언서시죠. 이 아오리 김민영 씨인데, 이 김민영 씨는 돈이 많아요. 이 셋 다 제가 볼 때 다 공주과거든요. 근데 이제 가정적인 모습은 몰라요. 만나봐야 알지. 하지만 돈이 많으면은, 돈이 많고 잘 나가는 남자들은 이런 박지현 씨나 김지영 씨 같은 여자들을 케어할 수 있을 능력이 있으니까, 돈이 많으니까 케어할 수 있겠지만, 그걸 선택을 하겠지만, 이 아오리 김민영 씨 같은 경우는 본인이 돈이 많아요. 돈이 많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 떠받들어야죠. 아오리 김민영 씨 같은 <laughs> 사람 만나면 돈이 많은 여자니까 공주과든 뭐 인플루언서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이런 여자 만나면 떠받들고 사면 돼요.
근데 이렇게 생기지 않았으니까 15 순자님은 결혼하기 힘들다. 자기 자신을 좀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워낙 나솔사계 리뷰할 게 없어가지고 제가 15 순자님에 대해서만 한번 이렇게 인물 탐구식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뭐 다양한 의견이 있을 것 같은데 뭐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다양한 의견 보고 리뷰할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